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컴퓨터 언박싱을 진행해 볼 겁니다. 대학생활을 함께했던 노트북이 약간 수명을 다해가지고 데스크탑을 구매하기로 결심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체, 노트북, 키보드까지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첫 타자는 모니터입니다. 알파스캔의 27V2Q 제품을 구매했고요. 27인치짜리 LCD 모니터입니다. IPS 패널을 적용하고 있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눕혀서 열어야겠어요. 테두리가 약하다고 하니까 조심해서 꺼내보겠습니다. 와, 사실 저 27인치짜리 모니터 처음 써보거든요. <gasps> 진짜 크다. 우와. 설치를 해봐야 알 것 같긴 한데 디자인이 너무 예쁩니다. 사실 모니터는 자세히 몰라가지고 디자인 우선적으로 고려를 했어요. 디자인 우선 너무 예뻐 보여요. 그렇지 않나요? 다음은 본체를 뜯어보겠습니다. 다나와에서 조립 PC를 구매했고요. 주변에 컴퓨터 잘하는 친구에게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사실 제가 구매한 본체가 그렇게 큰 게 아닌데 왜 이렇게 박스가 클까? 과대포장인가 했는데 안에 그 부품 박스들이 하나씩 다 들어있네요. 이거는 그래픽 카드입니다. 뭘까요? 뭔지 모르겠다. 이거는 메인보드입니다. SSD 좋은 제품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본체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라이젠 5 구매했습니다. 따단!
이게 아마 옆모습일 텐데 어떻게 꺼내야 되지? 와, 아까 얘기했던 에어캡이 이건가 봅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따가 전원을 켰을 땐 얼마나 더 예쁠지 기대가 됩니다. 앞쪽은 전면 메쉬로 되어 있고요. 보통 본체랑 다르게 스타일리시하게 이렇게 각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디자인에 홀딱 반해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키보드입니다. 사실 키보드는 제가 가장 디자인을 고려해서 고른 제품이라서 나중에 제품 리뷰를 따로 한 번 더 올릴 생각입니다. 우선 오늘 같이 뜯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짜잔. 아, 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 <gasps> 너무 예뻐요.
너무 만족스러워. 이 제품은 나중에 꼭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모두 뜯었으니까 한번 컴퓨터를 설치하러 가볼게요.